마블에서 제작한 세 번째 스파이더맨 영화 노웨이홈이 얼마 전 개봉을 했습니다. 근데 마블 영화답게 이번 스파이더맨 영화 역시 전작의 영화들을 봐야 하는 조금의 진입장벽이 있었기 때문에 이번 노웨이홈에 등장한 빌런들의 전작에서의 행적들과 그리고 간략한 정리를 한 영상을 만들려고 합니다. 본명 노먼 버질 오스본, 빌런명 그린 고블린. 이천이 년 개봉한 스파이더맨 트릴로지 시리즈 일 편에서 메인 빌런으로 등장했었습니다. 오스코프라는 거대 기업의 사장이며 자기 회사에서 개발한 각성 약물을 자기 스스로에게 실험했고 그 이후부터 두 개의 인격으로 인격이 나뉘게 됐는데요. 자신의 원래 인격과 그리고 지나치게 폭력적인 그린 고블린의 인격을 가지게 됩니다. 그린 고블린이 된 상태에서는 비행 글라이더와 초록색 슈트를 입고 수많은 범죄들을 저지르고 다녔으며 피터의 여자친구 메리 제인과 메이 숙모까지 위협을 하며 정말 잔인한 인격을 보여줍니다. 최후에는 스파이더맨과 싸우다 자신이 조종하던 글라이더의 칼날에 찔려 죽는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이번 노웨이 홈에서도 역시 이중인격적인 캐릭터를 보여줬으며 막바지에 뒤지게 두드려 맞고 제정신을 찾은 후에는 후회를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닥터 옥토퍼스, 일명 닥터 오토 옥타비우스. 스파이더맨 트릴로지 시리즈 이 탄에서 메인 빌런으로 등장했습니다. 주된 능력으로는 네 개의 기계팔로 자유롭게 기동하고 공격하고 또한 이 기계팔은 엄청난 완력을 가졌습니다. 본래는 핵융합 과학자였으며 실험용 기계팔이 실험 중에 실수로 척수에 들러붙은 이후로 떼어낼 수 없게 되어 지금과 같은 모습을 하게 되었으며 인공지능 제어 칩으로 기계팔들을 제어하고 있었으며 제어 칩이 터져버리자 기계팔의 정신이 먹혀 빌런이 됩니다. 스파이더맨과 최후의 결전을 벌이던 도중 계속되는 설득에 정신을 차리고 스스로 기계팔과 함께 자결합니다. 괴물로 죽진 않겠다 라는 대사를 날리며 빌런으로서 유례없는 마무리를 맞이하는 줄 알았지만 노웨이 홈에서 다리를 부수면서 등장하며 빌런 중 제일 먼저 등장했습니다. 괴물로 죽지 않겠다는 마지막 각오는 어디로 갔는지 기어코 빌런으로 등장합니다. 제어칩을 새로 만들어주자 기계팔의 지배로부터 벗어나는 모습을 보였으며 마지막에는 아군의 역할을 해주기도 합니다.
샌드맨, 본명 플린트 마르코. 스파이더맨 트릴로지 시리즈 삼 편에 등장합니다. 범죄자였던 그는 경찰에게 추격당하다 소립자 과학실험장으로 굴러떨어지게 되고 몸이 모래 입자로 변하게 됩니다. 피터 파커의 정신적 지주였던 벤 파커를 죽인 진범이기도 하며 때문에 트릴로지 시리즈의 스파이더맨이 처음으로 죽여버리겠다고 말한 인물이기도 합니다. 벤 삼촌을 죽인 게 의도치 않은 사고였다는 점과 아끼는 딸이 있다는 점 때문에 피터 파커의 용서를 받고 빌런 중에서도 유일하게 죽음을 맞이하지 않고 행적을 감추게 됩니다. 리자드, 본명 커티스 커트 코너스. 어메이징 스파이더맨 일 편에서 메인 빌런으로 등장합니다. 피터 파커의 아버지인 리차드 파커와 함께 연구를 하기도 한 과학자였으며 한쪽 팔이 불편한 장애인이었습니다. 새로운 팔을 얻기 위해 실험을 거듭하던 중 도마뱀 유전자를 이용해 새로운 팔을 얻게 되었지만 연구가 불안정했던 탓에 도마뱀 모습을 한 괴물로 변해버립니다. 둘리 같은 자기 모습이 완벽하다고 스스로 생각했는지 도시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자기와 같은 파충류 인간으로 만들겠다는 다소 황당한 발상을 합니다. 스파이더맨에게 결국 저지당하고 백신을 통해 원래의 인간의 모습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일렉트로, 본명 맥스웰 맥스 딜런. 원래 전기를 다루는 과학자였으며 회사에서 무시당하고 자기는 뭣도 아니라는 자존감 낮은 모습을 보여주는 외톨이의 전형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러다 어느 날 실험실에 전기 설비를 고치다 전기 뱀장어가 있는 수조로 몸이 빠지게 되고 그는 전기인간으로 다시 태어나게 됩니다. 최후에는 스파이더맨과 발전소에서 싸우다 발전소의 모든 전기를 들이마시다가 과부하가 일어나 몸이 공중분해되고 맙니다. 노웨이 홈에서는 시작부터 등장해 스파이더맨을 공격했으며 스파이더맨 편에 붙은 닥터 옥토퍼스에게 뒤통수를 맞아 더 이상 전기를 사용하는 힘을 쓸 수 없는 평범한 인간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능력을 잃어버린 후에 또다시 낮은 자존감을 보여주며 뭣도 아닌 놈으로 돌아왔다고 하는 와중에 스파이더맨이 그를 위로해주고 손을 내밀어주며 비교적 해피엔딩으로 마무리되게 됩니다. 이번 노웨이홈에 나온 다섯 명의 빌런들 모두 원작 배우들이 똑같이 배역을 맡아줘서 영화를 더 재밌게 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상 스파이더맨 노웨이홈에 나온 빌런들에 대해 간략하게 알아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